가수 김희재의 팬들이 연말을 맞아 취약계층을 위해 따뜻한 나눔과 선행을 실천했다. 김희재 팬클럽 네이버 카페 BT제와 희랑별 강원 희랑팀은 11월 27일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에 있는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사단법인 빛과 꿈터 일과 사랑에 100만원 상당의 식재료를 기부하고 함께 공동작업에 참여 봉사활동을 펼쳤다. 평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가수 김희재의 뜻을 같이 하고자 이번 일을 진행한 강원 희랑팀은 쌀 300kg, 과일, 김치, 휴지 등을 정성껏 준비하여 기부하였고, 또한 보호작업장 시설에 직접 방문하여 장애인분들과 신념달력 포장작업 및 라벨 작업을 하며 함께하는 나눔을 실천하였다. 봉사에 참여한 팬클럽 희랑은 코로나19로 인해 장애인분들의 외출도 봉사자들의 방문도 어려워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되었으나 현재 위드 코로나 시국을 맞아 나눔과 봉사활동이 가능해져 조금이라도 따스한 연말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동참했다라고 말했다. 또한 적은 모금이 의미 있는 일에 쓰게 되어 기쁘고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나눔에 동참하겠다 라고 봉사자 대표자님께서 소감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12월 18일에서 19일 양일간 부산 드림 시어터에서 팬 콘서트로 팬들도 만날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 2022년 3월 MBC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막내 숙녀 이용역 역으로 캐스팅되어 촬영 중으로 배우로의 활동도 기대되는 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